수사를 통해 밝혀져야 할 부분은 또 있습니다. 바로 공장과 인력 공급업체가 짜고 불법으로 싼값에 외국인 노동자를 써왔다는 불법 파견 의혹입니다. 계속해서 강버들 기자입니다.
불법 파견이나 이런 부분 없었는지.
그런 건 없었습니다.
리튬 배터리 제조업체 아리셀은 파견 노동자나 외국인에게 일을 시킬 수 없는 업종과 규모입니다. 다만 특정한 일 전체를 도급 계약으로 하청업체에 맡기는 건 가능합니다.
돌아가신 분들 고용 형태가 정확히 어떻게 되는 거예요?
파견입니다. 도급입니다.
고용 형태를 묻자 답변이 오락가락합니다. 그러면서도 업무 지시를 인력업체가 했다고 선을 긋습니다.
업무 지시는 파견 업체에서 내렸나요? 아니면 아리셀이나 아리셀
파견 업체에서 내린 걸로 알고 있습니다.
도급 계약이고 인력업체가 업무 지시를 했으니 사망 노동자에 대한 책임도 져야 한다는 취지로 해석됩니다. 노동자를 보낸 업체 메이셀은 거짓말이라고 반박했습니다. 공방을 벌이는 두 업체는 계약서도 쓰지 않았습니다.
서면이 아닌 구두로 도급계약이 체결된 걸로 지금 보이는데요.
말은 엇갈리고 서류도 없는 상황. 실제로 누가 노동자들을 지휘 감독했는지 수사가 시작됐습니다.
작업의 지시는 누구로부터 받았는지, 인사노무는 어떻게 관리하는지, 그리고 뭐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봐야.
최근엔 원청이 하청에 구체적인 작업 매뉴얼을 전달한 경우도 도급이 아닌 불법 파견으로 보는 추세입니다.
외국인들이 제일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이게 뭐예요?
수사로 잘잘못은 가려지더라도 최소한 안전교육도 못 받은 노동자들은 돌아오지 못합니다. JTBC 강버들입니다.